7월 6일 말씀의 실재, 무엇을 듣는지가 중요합니다. 이 말에서 한시도 눈을 떼지 말고 너의 마음속 깊이 잘 간직하여라. 이 말은 그것을 얻는 사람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몸에 건강을 준다. 당신이 무엇을 듣는지가 중요합니다. 당신의 영을 세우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면 당신은 세워질 것입니다. 당신의 삶은 발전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이며 당신이 말씀이 말하는 대로 말씀에 주의를 기울인다면 당신은 건강해질 것입니다. 당신은 부정적인 말과 비하하거나 비난하는 정보를 거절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연약함을 인식하며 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자신을 비난하는 말에 더 편안함을 느낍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무지로 인해 늘 두려움 속에 삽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당신은 달라야 합니다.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알아야 합니다. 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진리는 당신을 자유케 하고 하나님의 아들들의 영광스러운 자유 안으로 데려옵니다. 매일 말씀을 들으십시오. 성경을 공부하십시오. 말씀의 실재를 부지런히 공부하고 말씀의 실제에 적혀있는 성경 공부 계획표를 따라 읽으십시오. 당신의 심령을 하나님 말씀으로 채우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분명 신나고 번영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매일 말씀을 들으십시오. 성경을 공부하십시오. 말씀의 실재를 부지런히 공부하고 말씀의 실제에 적혀있는 성경 공부 계획표를 따라 읽으십시오. 여호수아 1장 8절은 말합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말씀의 전문가가 되십시오. 매일 24시간 말씀 안에서 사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성공과 영광과 승리의 위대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의 말씀에 주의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말씀에 관심을 갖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것을 기대하고 머리맡에 노트를 적고 하나님이 오늘 내게 말씀하실 것을 기대하고 기다리는 마음, 그것이 곧 믿음이고 믿음의 위대한 발걸음입니다. 말씀은 넘치도록 먹어야 합니다. 말씀은 넘치도록 생각하고 넘치고 넘쳐서 우리의 입술의 고백과 마음의 생각이 같아집니다. 말씀은 생명입니다. 말씀은 발견한 자에게 생명일 뿐 아니라 온 육체의 건강입니다. 시편 119편 105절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잠언 4장 20절 22절입니다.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고 네 마음속에 지키라. 지키라. 떠나지 말게 하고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에 건강이 됨이니라. 골로새서 3장 16절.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풍성히 거하여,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생명을 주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부정적이고 불건전한 정보를 거절하고 꾸준한 공부와 묵상을 통해 내 마음을 하나님의 진리로 가득 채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심령의 모든 지혜로 풍성히 거하며 내 생각, 말, 행동을 형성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 더 마음에 새기면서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생명을 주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부정적이고 불건전한 정보를 거절하고 꾸준한 공부와 묵상을 통해 내 마음을 하나님의 진리로 가득 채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심령에 모든 지혜로 풍성히 거하며 내 생각, 말, 행동을 형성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영으로 기능하는 고백기도. 나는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나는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이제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의 말씀에 의탁하노니 그 말씀이 능히 너희를 굳게 세워줄 것이며 또 거룩하게 된 모든 사람 가운데서 너희에게 유업을 줄 것이라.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나는 말씀으로 거듭났습니다. 나는 주의 말씀을 기쁨으로 내 영에 받습니다. 말씀이 내 영에 들어오면 나는 세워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세력을 얻을 때에 내 능력이 증가되어 내 삶이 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히 나를 굳게 세워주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유업을 누리게 해줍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선언하면 그 말씀이 내 영에 역사하여 나를 세워주며 내 능력은 점점 증가되며 내 삶은 변합니다.
말씀을 받을수록 나는 점점 더 더 큰 성공을 위해 준비됩니다. 나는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습니다. 나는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습니다. 많은 영혼을 구원하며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나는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인식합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나는 내 안에 있는 생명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생을 가진 자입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생명이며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 영생은 내 안에 주어졌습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영에 가득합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혼에 가득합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육체에 가득합니다. 이 영생은 생명을 주는 영입니다. 어떤 질병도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초자연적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그리스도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나는 하나입니다. 나는 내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삽니다. 그 능력으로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나의 탁월함은 그분의 능력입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그분이 내 안에 계십니다. 성령님은 나를 가르치시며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지시하십니다. 그분의 지시를 받고 변화할 때 나는 항상 승리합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영혼 구원자로 보내셨습니다. 예수님도 영혼들을 사랑하셔서 그 영혼들을 구원하시려고 자기 목숨을 내어 주셨습니다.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들을 사랑함으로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나는 복음을 전하고 성령님은 감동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무엇을 말할지 미리 준비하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 그 순간 할 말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와 성령님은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영혼 구원은 사랑의 행위입니다. 영혼 구원은 믿음의 행위입니다. 나는 한 영혼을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며 그를 위해 기도하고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 영혼에 대한 값은 이미 지불되었고 내가 전하는 복음에는 구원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가 복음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는 승리의 삶, 아름다운 삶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나는 압니다. 그의 삶은 떠오르는 해와 같이 점점 더 빛나 완전해질 것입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영혼 구원은 나의 삶의 이유입니다. 나의 삶의 방향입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